저희는 지금 제주항공 비행기 타 있습니다. 이제 간사이 공항으로 갈 거예요. 도착!
지금 오사카 난바역 가는 라피트를 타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
여기까지 오기에 힘들었죠? 벌써부터 지치면 안 돼요.
유심도 했는데 중간에 데이터 로밍이 안 켜가지고.
둘 다 안 되고.
네. 안내상 제대로 안 읽어가지고 이상하게 되고.
라피트 역을 못 찾았어요.
그래도 둘 다 다 해결했죠. 어떻게든 됐죠. 그래서 심지어 여유있게 라피트를 예약을 했었는데 그 시간 안에 12시쯤 도착을 해가지고 지금 이제 앞으로 일정 다시 점검하고 있어요.
지금 12시 10분이니까 이제 20분 더 기다렸다가 라피트 타면 됩니다.
좋아요. 앉았습니다.
뭐야?
라피트 탔어요.
라피트 탑승.
1시간? 40분에서 1시간
거의 40분?
40분 있다가 점심 먹을 거예요.
모자 물. 먹고 싶어.
네. 손 닦고 싶어.
맛있어.
무엇인 티켓을 발행하고 기다려 주십시오. 2명.
응.
테이블 바겠지? 21번 싫어요?
설마 지금 웨이팅 21이라는 거야? 저희는 식당 이제 웨이팅하고 글리코상을 보러 갈 겁니다.
하나도 안 돼 있죠.
바닥 바닥. 벌써 다리 후들후들거림.
구글맵 진짜 믿고 기다렸더니만 갑자기 차도로 건너라 하죠. 차 지나가는데.
구경하는 게 없어.
이렇게 우리 오늘 이렇게 폭삭 속았수다 약간 이런 느낌이지. 어때? 오, 진짜 딱 잠잘 공간이네. 의자 하나. Good.
화장대 있어.
좋아요. 그래서 예약 안 되는 거야?
해볼게, 잠깐만.
날짜 오늘로 바꿔봐.
<laughs> 26일 선택이 안 되네. 진짜 맛있겠죠? 진짜 맛있어 보여요.
뭐?
온다, 온다. 온다. 오늘 첫 끼가 너무 감동스러운 맞죠?
와, 진짜 대박이야.
그 정도라고? 나 못 먹는 거 아니야? 너 두 개 다 먹을래?
아니, 너 먹어봐.
아니, 밑에다 질척거리는 거 다 와사비 고추장이잖아.
맛은 있어. 분명히 맛은 있어. 안 돼, 안 돼. 근데요. 맛은 있지?
아, 매워.
야.
왕새우다, 왕새우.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. 우여곡절 끝에 벨리코상 보고 내일 탈 리버크루즈입니다. 비가 안 와야지 탈 수 있을 텐데. <laughs> 아무도 반응 안 해줘. 예빈이는 조금 컨디션을 회복하러 숙소로 들어갔고, 저는 지금 여기 그 H&M 있고 오렌지 거리 있는 거 조금 둘러보고 신기 여자 매장 왔어요. 남자 매장은 둘러봤는데 셔츠가 너무 화려해가지고 이렇게 좀 화려하고 하네.
복작복작거리는데 내 옆에만 아무도 없어. 너무 외로워.
이온푸드 마트에 저녁에 야식으로 먹을 거 보러 왔습니다.
나 너무 찌들었는데.
뭘 먹고 싶은지? 물이 없으니까 물을 사야 하고요.
응. 아, 물 사야 해. 뭘 해먹을 수 없으니 비상품을 사야 해.
그쵸? 아니면 그냥 바로 까먹을 수 있는 거나.
근데 생각보다 야, 김치.
뭐야, 이 무가 왜 이렇게 길어? 김치.
일정이 있기 때문에.
휴족 시간 사서 지금 호텔 다시 들어가고 있습니다.